자, 2조 7천억 과연 어떤 팀으로 가져오셨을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독일 11명으로 맞춰 오셨고요. 은빛 물결 11명으로 맞춰 오셨습니다. 포메이션은 4-2-2 하나하나 포메이션을 가지고 오셨고요. 톱에 데니즈 운다브, 미드필더에 율리안 브란트, 마르코 로이스, 딩크치, 요주아 키미히, 로타어 마테우스, 다비트 라움, 안토니 리디거, 벨라 코차프, 필립 람, 키퍼로는 알렉산더 리벨 키퍼까지 가지고 오셨습니다. 자, 공격수부터 상세 스탯 한번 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5 TOTY 노미 데니즈 운다브 선수입니다. 최고 오버롤 133, 급여 28, 키는 179입니다. 양발이고요. 중거리 슛, 슛파워, 위치 선정, 발리슛 등 톱으로서의 역할에 충실한 선수로 보여지죠. 파워 헤더까지 달려 있습니다. 일반 헤더 능력치도 135로 꽤나 높은 편이고요. 드리블도 130대 초반으로 나쁘지 않네요. 2950억 싸게 구매해서 활용해 볼 수 있을 정도의 괜찮은 스탯으로 보여집니다. 양발 메리트가 있는데 커브도 131 정도로 감아차기 또한 활용 가능할 것 같네요. 독일, 브라이턴 두 개의 스쿼드에서 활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득점력이 좋은 포처이지만 슈투트가르트 이적 후에는 컴플리트 포워드로 변모해가고 있다. 운다브가 가장 뛰어난 모습을 보이는 부분은 바로 득점력으로 벨기에 리그에서 득점왕을 차지했을 만큼 골 감각이 좋아 득점을 위한 위치 선정과 슈팅 스킬 모두 잘 갖추고 있다. 슈투트가르트 이적 후에는 득점뿐만 아니라 패스나 연계 플레이를 통해서 경기에 관여하는 플레이도 향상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공중볼에 있어서는 약점을 드러낸다.
미드필더진입니다. 미드필더진의 25 TOTY 노미 율리안 브란트 선수 최고 오버롤 134고 양발의 급여가 28입니다. 그리고 속력과 속력이 133에 132 정도로 그렇게 나쁘지 않은 속가 보여주고 있고, 슛파워와 중거리 슛도 133, 130으로 중거리 충분히 찰 수 있는 스탯 보여주고 있습니다. 짧은 패스 139, 크로스도 141입니다. 아웃사이드 슈팅 크로스까지 있습니다. 그냥 역크로스 올리고 뭐 정크로스 올리고 여기저기 다 올려도 웬만하면 공격수에게 크로스가 다 갈 것 같죠? 커브도 137입니다. 예리한 감아차기도 달려있어요. 드리블, 볼 컨트롤 133에 133으로 스프린트 드리블을 활용해서 플레이하기도 나쁘지 않는 스탯이고요. 3100억 25 TOTY 노미 가격들이 많이 낮게 형성이 되어 있는 게 보이죠?
브란트의 2024년 현재 주 포지션은 공격형 미드필더지만 좌우 윙어나 세컨드 스트라이커, 심지어 mezzala나 box to box 역할의 중앙 미드필더는 물론이고 false nine 역할의 중앙 공격수까지 소화할 수 있는 유틸리티 플레이어이다. 제2의 마르코 로이스라고 불리는 선수답게 로이스와 상당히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브란트는 침투와 팀원들에게 찬스를 제공하는 linker의 스타일을 보유하고 있다. 브란트의 최대 장점이라면 탄탄한 기본기, 퍼스트 터치가 상당히 부드러우며 약발인 왼발 사용도 준수해 공을 간결하게 찰 수 있으며 패스의 정확도도 높다.
GRU 마르코 로이스 선수입니다. 양발이고요. 속력과 속력 131에 131, 134의 크로스, 그리고 골결정력과 슛파워, 중거리 슛이 134, 131, 131로 꽤나 좋은 편이고, 짧은 패스도 134입니다. 시야도 134, 크로스 134, 커브 134, 예리한 감아차기를 이용해서 사이드에서 감아차기로 또 골을 넣어볼 수 있는 기회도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또 아웃사이드 슈팅 크로스가 있네요. 768억. 왜 이렇게 싸 이거? 오카가 768억입니다. 독일, 도르트문트, 뮌헨 글라트바흐 3개의 스쿼드 활용해 볼 수 있네요.
독일 축구계에서 보기 드문 테크니션이자 크랙으로 전성기 시절에는 기술적으로 완성된 선수로 평가받았다. 빠른 주력과 효율적인 드리블로 수비진을 휘젓고 다녔다. 거기에 득점력과 수비 가담 능력까지 더해서 육각형 선수였다. 로이스의 드리블 방식은 매우 개성적인 편인데 엄청난 가속을 이용해 직선적이고 효율적인 드리블과 특유의 공간 이해도를 활용해 빈틈만을 찾아 뚫고 들어가는 터프한 돌파를 즐긴다. nutmeg 또한 잘 쓰는 편, 마치 브라질 선수를 보는 듯하다고 해서 머스노라는 별명이 생겼다.
24 EP 딩크치 선수입니다. 최고 오버롤 132, 급여는 26입니다. 양발이고요. 양발 선수들 많습니다. 이 선수의 강점이라고 하면은 일단 양발과 속력 가속력이 139에 135로 꽤나 빠른 편입니다. 중거리 슛 134, 골결도 131이기 때문에 중거리 슛 충분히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크로스도 134로 크로스도 강점이 있네요. 그리고 커브 133에 예리한 감아차기 또 달려있네요. 빠른 속가를 이용해서 파고들어서 페널티 박스 안에서 감아차기 또는 cutback 용도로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드리블 볼 컨트롤도 132에 131, 737억. 가만 해도 700억대가 아닌 속가인데 1000억은 좀 넘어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클럽 경력 같은 경우는 독일 밖에 없네요. 2001년생이면은 더 좋은 클럽으로 가서 FC 온라인에서 활용할 수 있는 클럽으로 가게 되면은 더 오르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25 TOTY 노미 요주아 키미 선수입니다. 자, 최고 오버롤 134고요. 급여는 28, 양발입니다. 슛파워, 중거리 슛이 133으로 빨간 스탯입니다. 짧은 패스와 크로스가 140, 141로 황금 스탯 보여주고 있고요. 거기에 시야가 138입니다. 얼리 크로스 선호도 달려있고, 긴 패스도 137에 긴 패스 선호까지 있고, 커브도 134입니다. 예리한 감아차기까지. 볼 컨트롤이나 민첩 밸런스도 130대 나오기 때문에 활용도 있고요. 그렇죠. 태클, 가로채기 등 수비 능력치도 꽤나 높은 편으로 보여집니다. 시세는 3220억. 아니, 이 스탯에 3000억밖에 안 한다고요? 독일, 바이에른 뮌헨, 라이프치히 3개의 스쿼드 활용해볼 수 있겠네요.
바이에른 뮌헨 입단 당시만 해도 중앙 미드필더, 수비형 미드필더를 소화하는 선수였지만 2015-2016 시즌 바이에른 뮌헨과 독일 축구 국가대표팀의 사정에 따라 센터백, 풀백 등의 포지션에 임시방편으로 투입되었는데 특히 라이트백 포지션에서 유로 2016 베스트 11에 들어갈 정도로 전혀 위화감이 들지 않을 정도로 잘 메워주는 바람의 유틸리티 플레이어로 각성했고 필립 람이 은퇴한 17-18 시즌부터는 아예 전문 라이트백으로 전향했다. 현재는 미드필더와 풀백을 오가면서 활약 중이다.
자, DC 모타오 마테우스 최대 오버롤 131, 급여는 28입니다. 양발이고요. 와, 이 선수도 양발. 슛파워 중거리 슛 135에 135로 충분히 중거리 슛으로 활용할 수 있죠. 중거리 슛 선호까지 달려있습니다. 짧은 패스가 136, 패스 마스터까지 달려있고요. 긴 패스가 133인데 긴 패스 선호까지, 스태미너가 132인데 승부욕까지, 경기 막바지까지 풀타임을 뛰어도 문제없이 활용 가능하다. 554억, 1000억 정도는 생각했는데 독일, 바이에른 뮌헨, 인테르, 뮌헨 글라트바흐까지 4개의 스쿼드 활용해볼 수 있겠네요.
수비력이나 멀티 포지셔닝을 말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 부분도 대단하긴 했지만 막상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엄청난 주력을 앞세워 미들 라인부터 시작하는 저돌적인 드리블과 어디서든 포워드 라인으로 빵빵 때려주는 킥 테크닉이다. 경기 내볼 전진 능력은 당대 다른 포워드나 사이드 선수들과 비교해봐도 이례적일 정도. On the ball도 상당하고 팀 템포를 이끄는 능력까지 타고났기에 하프라인에서 자연스러운 빌드업 리딩을 이끌기도 했다. 이걸 밑에서 받치는 건 역시 탁월한 운동량이고 이 운동량을 바탕으로 한 수비 능력도 역시 마테우스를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장점이었다.
자, 수비진으로 넘어갑니다. 수비진으로는 23챔 다비트 라운 선수. 독일 하시는 분들 다비트 라운 선수 진짜 많이 쓰시더라고요. 최대 오버롤 131, 속가야 136에 135로 빠른 편이죠. 시야도 135, 크로스 141에 얼리 크로스 선호 달려있고요. 커브도 136입니다. 크로스 하나 맛있겠네요. 인벨도 131에 131로 나쁘지 않고, 대인수비 태클, 가로채기, 스태미너, 슬라이딩 태클 이렇게 130대 초반의 스탯 보여주고 있죠. 가격은 1340억. 오히려 <laughs> CDM에 있는 마테우스보다 풀백이 더 가격이 나가요. 독일, 라이프치히, 호펜하임 3개의 스쿼드 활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매우 활발한 공격적인 움직임과 생산력을 갖춘 측면 수비수 라움의 플레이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왼발 킥의 위력이다. 왼발 킥의 정교함이 워낙 뛰어나다 보니 좌측에서 올려주는 정확한 크로스와 cutback을 통해 중앙으로 침투하는 동료들에게 위협적인 공격 찬스를 제공한다. 빠른 발로 측면을 돌파한 후에 올려주는 러닝 크로스가 일품인 선수로 카타르 월드컵에서 무려 시속 35.40km/h에 달하는 속도를 기록했을 정도로 빠르다. 본인의 빠른 속도를 이용한 치고 달리는 드리블이나 활발한 오버래핑을 시도해 공격에 가담한다. 이러한 공격적인 능력 덕분에 윙백 윙박이 갖추어야 할 모든 요소를 갖추고 있다고 평가받으며 300에서 특히 좋은 모습을 보인다.
CU 안토니오 리디거 선수입니다. 최대 오버롤 130, 급여 26, 키 190입니다. 고유 특성으로는 슬라이딩 태클 선호, 긴 패스 선호, 파워 헤더 이렇게 달려있고요. 134에 133, 짧은 패스도 132로 나쁘지 않네요. 긴 패스도 133, 긴 패스 선호까지 달려있습니다. 그러니까 몸싸움이 133입니다. 그리고 헤더가 134인데 파워 헤더 달려있으면서 4380억. 잠깐만, 지금까지 나온 선수들 중에 제일 비싼 것 같은데? 독일, 레알 마드리드, 첼시, AS 로마까지 4개의 스쿼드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주 포지션은 센터백으로 유사시에는 풀백과 수비형 미드필더에 위치할 수 있다. 190대의 매우 단단하고 탄력적인 피지컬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를 상회하는 매우 빠른 주력을 갖추고 있다. 언론의 보도에 따르면 최고 속력이 무려 시속 36.7km라고 하는데 속도가 중요시되는 현대 축구에서 발빠른 자원이 적은 중앙 수비수가 이러한 장점을 갖고 있는 것은 상당한 메리트이다. 실제로 많은 발빠른 공격수들이 한대1 상황에서 안토니오 리디거를 제치려고 시도했으나 오히려 리디거의 단단한 피지컬과 빠른 스피드에 역으로 당한 경우가 다수일 정도로 뛰어난 대인 수비 능력을 보여준다. 첼시 FC 시절 PL에서 빠르기로 자자한 모하메드 살라를 만날 때마다 틀어막은 것이 그의 세트피스 및 오버래핑 이후 수비 라인으로 복귀하는 모습이 인상적이다.
23 NG 벨라 코차프 선수입니다. 최대 오버롤 129고요. 급여는 21, 키는 190입니다. 오, 키가 커요. 고유 특성으로는 슬라이딩 태클 선호, 파워 헤더 달아주셨네요. 속력 가속력 131에 130, 태클 가로채기가 133, 134로 빨간 스탯 초반 보여주고 있고, 몸싸움 134, 328억. 금카가 328억이야. 독일, 사우스햄튼, PSV 이렇게 3개의 스쿼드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벨라코차프의 가장 돋보이는 장점은 아프리카 혈통의 탄력적인 피지컬과 운동 능력을 보유했다는 점에 있다. 피지컬이 상당히 크고 단단한데 발도 빠른 편이라 수비 시 상대 공격수를 저돌적인 압박 수비로 위압감을 주는 모습을 보여준다. 다리가 상당히 긴 편이라 긴 다리를 이용한 커팅이나 태클 능력이 좋은 편. 빠르게 다가가서 긴 다리로 공만 빼내는 수비가 일품이다. 수비 시에 상당히 침착해서 어린 나이임에도 무리한 수비를 보여주지 않는다.
캡 필립 람 선수입니다. 최대 오버롤 131이고요. 급여 23에 양발입니다. 짧은 패스가 137로 높고 패스마스터까지 달아주셨고요. 크로스 136에 얼리 크로스 선호가 달려있습니다. 긴 패스도 131이고요. 민벨이 130에 134로 뭐 나쁘지 않은 민벨. 대인 수비가 134, 슬라이딩 태클 132, 스태미나 135로 727억. 와, 싸다. 이 선수도 싸다. <laughs> 독일, 바이에른 뮌헨 두 개의 스쿼드 활용해볼 수 있겠네요.
멀티 포지션과 높은 축구 지능의 대명사 중 하나로 측면 수비수와 중앙 미드필더를 각각 전문적인 개별 포지션으로서 월드 클래스 수준으로 플레이하는 선수가 람이라고 볼 수 있다. 람은 다양한 포지션을 수준급으로 소화가 가능했었는데 주 포지션인 라이트백뿐만 아니라 커리어 초기에는 레프트백으로서도 재능을 꽃피웠고 중앙 미드필더, 수비형 미드필더, 심지어는 우측 윙어로 뛸 때에도 좋은 경기력을 보였다.
24 PL 알렉산더 뉘벨 선수고요. 급여는 15입니다. 키는 193으로 큰 편은 아니고 키퍼도 양발, 스위퍼 키퍼, 적극적 크로스 수비, 침착한 1대1 수비 달아주셨습니다. 9260억, 2조 7천억 스쿼드에 1조를 키퍼로 쓰자는 거는 좀. 독일, 바이에른 뮌헨, 모나코, 샬케 4개의 스쿼드 활용 가능합니다. 2천억 주고 샀는데 9200억으로 오른 거라고요? 잘 샀네. 그러면 7천억 그냥 꿀깍 해버렸네요.
샬케 유스 출신으로 샬케 출신 레전드 골키퍼인 마누엘 노이어의 후계자로 불렸다. 190대의 큰 키를 바탕으로 하는 긴 팔, 선방 자세나 선방 모션, 양발을 자유자재로 사용한 후방 빌드업, 노이어처럼 어릴 때부터 샬케 04의 주장을 맡을 정도로 리더십까지 모든 부분에서 노이어와 닮은 듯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한다.
이렇게 11명 다 말씀을 드렸고, 좀 인상 깊었던 선수 25 TOTY 노미 데니즈 운다브 선수. 속가는 조금 느린 편이긴 하지만 공격적인 스탯 나쁘지 않았고요. 드리블도 130대 초반으로 충분히 활용 가능하고 가격도 2950억 정도. 양발인데 이런 가격 나오기 쉽지 않습니다. 25 TOTY 노미 율리안 브란트 선수 133, 132로 빠른 편이고 양발에 뭐 중거리 슛, 슛파워 133에 130 나오고 크로스 황금 스탯 보여주고 있고요. 뭐 전체적으로 공격할 때와 미드필더에서 활용되는 스탯들이 잘 분포되어 있던 것 같습니다. 가격도 3천억 정도. 25 TOTY 노미 요주아 키미 선수 파워 중거리 슛도 빨간 스탯 보여주면서 짧은 패스와 크로스가 황금 스탯, 시야도 138로 높은 편이고요. 긴 패스도 137이었고 태클 137, 슬라이딩 태클 134, 대인수 132 등 해가지고 빨간 스탯 잘 어우러져서 좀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독일 11명 모두 다 봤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